반갑습니다. 조앤공방 다육의 조앤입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 지금 저희 거실 해가 쨍쨍하게 들어올 정도로 날이 많이 풀린 것 같습니다. 제가 다육이 좀 내놓고 싶은데 <laughs> 하나하나 내놓으려고 하니까 한번 내려보려고 합니다. 영상 잠깐 담아볼게요. 입전금입니다. 목소리 잘 들리시죠? 괜찮습니까? 크게 할까요? 이 정도 괜찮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목소리가, 내 목소리가 아니니까 <laughs> 영상에서 보면은 되게 어색해가지고 이 영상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셔요. 저는 진짜 이 목소리 제 목소리 아니어가지고 <laughs> 이쁘게 들어주시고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환타네요. 환타가 수형이 예뻐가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심었습니다. 근데 가지고 있는 화분에 환타, 환타시라고 하죠. 뭐 환타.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했죠. 이제 심었으니까 잘 키워야 되겠네요. 수형이 이쁩니다. 가격 별로 그렇게 많이 주지는 않았는데요. 환타 저도 두 개째네요. 다음에 레드베리아가 물이 많이 빠졌네요. 빨갛잖아요, 레드베리아는. 에이구, 물이 빠져서 지금 초록색이 되었네요. 물들면은 엄청 이쁘니까 레드베리아. 네, 그 다음에 에스피입니다. 이름이 없이 온 에스피. 이렇게 따글따글 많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생겼네요. 해가 지금 너무 들어오니까 따뜻하고 좋긴 하네요. 그 다음에 저희 비타민 다육님께서 이쁜 아이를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이번 냉해 많이 입어서 반 갔잖아요. 그 영상을 보셨나봐요. 그래서 힘내라고 아르제하고 러브첸이네요. 러브첸. 그 다음에 요거 세 개를 보내주셨습니다. 스텔라인이네요. 이쁜 거 보내주셔서 제가 심었습니다. 예, 고맙고 이쁘게 잘 키울게요. 수형이 이렇게 이쁘네요.
러브첸도 예쁘고요. 친구가 보내준 벤다디스도 심었습니다. 친구가 워낙 많이 보내줘서 틈틈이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하나씩 하면서 지금 밖으로 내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키우는 핑크베라도 풍성했는데 겨울에 이렇게 해가 없이 거실에서 있다 보니까 작아졌네요. 환타가 제일 예쁘네요. 환타. 잘 산 것 같습니다. 환타. 이렇게 한 몸인데 입전금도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이제 잘 키워봐야 되겠죠. 날 풀리면은 하나씩 밖에 좀 내놓고 적응도 시키고, 이제 날이 다 풀린 것 같은데 열심히 키울 일만 남았네요. 동안에 목대가 많이 길었습니다. 샌디고 엘렌이라고 하죠. 목대만 있고 겨울에 그냥 해가 없으니까 거실에서 고생 좀 했습니다. 얘는 긴잎 적성이에요. 물 다 빠졌네요. 자, 즐거운 시간 되시고 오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고맙습니다.